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갑자기 더불어민주당이 바빠졌습니다. 오늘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이 경복궁역 근처의 천막 당사, 천막 농성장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김부겸, 김경수, 임종석 다 만나가지고 지금 윤 대통령에 대한 비판을 시작했습니다. 자, 오늘 민주당 의원들이 거리로 나와서 행진을 했습니다. 어제는 머리를 깎고 단식투쟁을 시작한 의원들도 있었습니다. 오늘 우원식 국회의장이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임명하라고 압박했습니다. 자, 오늘 벌어진 이 많은 일들, 이게 뭘 의미할까요? 지금 헌법재판소에는 기자들의 문의가 빗발치기 시작했습니다. 확인되지 않은 이야기이긴 하지만 윤 대통령이 이 탄핵이 기각 혹은 각하될 것이라는 의견이 헌재 내부에 더 많아졌다. 그래서 오늘 민주당이 비상이 걸린 게 아니겠느냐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 상당히 많은 그런 정황들도 보입니다. 자, 내일 오전 10시입니다. 이 감사원장과 검사 3명의 탄핵 선고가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 모두가, 4명 모두가 탄핵 기각될 겁니다. 그렇다면 이걸 보면 윤 대통령의 탄핵 선고 결과의 가늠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헌재 내부적으로 어떤 상태일까요? 자, 방금 전 헌법재판소가 기자들에게 긴급 공지를 띄웠습니다. 이걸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를 짐작은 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융단 폭격합니다. 자, 지금 얼마나 헌재의 기자들의 문의가 빗발치는지 헌재가 방금 전 이런 내용의 긴급 공지를 띄웠습니다. 헌법재판소 공지, 중요사건 선고 기일은 당사자의 절차 보장 및 언론사 형평성을 고려하여 당사자 기일 통지 및 수신 확인이 이루어진 후 기자단 전체에 공지되므로 이러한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니까 내일이 최재해 감사원장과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 등 검사 3명에 대한 탄핵 결과의 선고 날입니다. 오전 10시입니다. 그렇다면 관례에 따르면 그 다음 날은 선고를 이틀 연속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윤 대통령은 다음 주로 밀리는데 한덕수 국무총리의 탄핵 사건, 이 선고는 왜 이렇게 미뤄지고 있는 걸까요? 그만큼 지금 헌법재판소 내부에 격론이 벌어지고 있는 게 아니냐는 그런 의심이 듭니다. 실제로 격론이 벌어지고 있다는 언론 보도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헌법재판소가 공지를 통해서 이 당사자 기일 통지 및 수신 확인이 이루어진 후 기자단 전체에 공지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 측에 공지했을까요? 자, 지금까지 관례상 노무현 전 대통령이나 박근혜 전 대통령이나 탄핵 절차상 2, 3일 전에 선고를 미리 공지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헌법재판소의 공지, 이건 뭘 의미하겠습니까? 자, 이런 절차를 다 거쳐서 기자단 전체에 공지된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현재 이 당사자의 절차 보장 및 언론사 형평성을 고려해서 이런 절차가 끝났다면 지금쯤은 나와야 합니다. 지금 이제 오늘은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내일은 선고일입니다. 감사원장과 검사 4명, 그리고 그 다음날 금요일날 헌법재판소가 기습적으로 윤 대통령의 탄핵 선고를 할 수 있을까요? 못할 겁니다. 가뜩이나 지금 절차적 문제가 있는데 갑자기 하게 되면 지금 뭐 나라가 두 쪽 날 거라는 이런 경고들이 나오고 있는데 헌재가 무리하게 할까요? 지금 내부에서는 문형배, 이미선 4월 18일이 퇴임일입니다. 그 전에 하기 위해서 졸속으로 하고 있다는 그런 반발도 있다. 이런 의혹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 갑작스럽게 바쁘게 움직이는 민주당, 이재명과 김부겸이 만나고 김경수가 만나고 임종석이 만나고 이런 것들을 보면 민주당도 내부적으로 정보가 있을 것 아닙니까? 자, 감사원장과 검사 3명의 탄핵 선고가 내일 오전 10시에 있습니다. 윤 대통령 탄핵 선고의 가늠자가 될 수 있을까요? 자, 내일 이 탄핵 사건 결과가 발표되는 사람은 최재해 감사원장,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 조상원 서울중앙지검 4차장, 최재훈 서울중앙지검 반부패수사 2부장입니다. 이 탄핵 사건을 선고합니다. 중앙일보는 탄핵 사유가 불분명하다. 그래서 기각 전망이 우세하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봐도 이들 4명은 탄핵이 기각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왜 국무총리 한덕수 대행은 다 끝났는데 변론은 선고를 하지 않고 시간만 끄는 걸까요? 자, 어쨌거나 지금 민주당 최상목 대행을 뭐 탄핵하느니 심우정 검찰총장을 탄핵하느니 계속 떠들었는데 심우정 검찰총장 탄핵은 물 건너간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꼬리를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의 탄핵 심판에서 기각과 인용이 4대4였습니다. 이 수가 유지되느냐? 이걸 지켜보면 윤 대통령이 컴백하느냐? 이거를 가늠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갑자기 바빠진 민주당. 자, 내일 모레, 특히 금요일 날 지금까지 대통령의 탄핵 사건 선고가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모레가 아니면 그 다음 주 금요일 거라는 생각도 듭니다만 그거 쉬울까요? 힘들 겁니다. 지금 내부에서는 윤 대통령 탄핵이 각하된다면 시간을 질질 끌지도 모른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치권은 줄이 있을 겁니다. 내부 정보를 어떻게든 파악하려고 노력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민주당이 오늘 이렇게 바쁘게 움직이는 것이 어쩌면 윤 대통령의 컴백, 이게 가까워진 게 아니냐는 생각이 듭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